안녕하세요, 포모스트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보여드릴 분해 리뷰는 리복 퀘스천 로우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디자인은 참 이쁜데 착용감은 참 아쉬운 신발. 저는 그렇게 평가를 내리고 싶고요. 리복에서는 제가 분해 리뷰로 소개시켜 드렸던 거는 인터벌 구십육이 있고, 그리고 지금 아방가르드를 신고 있는데 퀘스천까지 그 모두 세 족이 이브이에이 midsole에 헥사라이트를 가지고 있는 공통점이 있는데요. 퀘스천의 착용감이 가장 안 좋았습니다. 이브이에이 midsole의 밀도가 너무 단단해서 흡사 나이키 에어포스원을 신는 느낌이더라고요. 에어포스원을 좋아하지만 오래 신다 보면 특유의 발목 아픔이 있어서 오래 신어야 되는 스케줄에는 에어포스원을 신지를 않는데요. 퀘스천도 신고 운동을 하고 또 오래 신다 보니까 그 발목 뻐근함이 느껴져서 저한테는 좀 안 맞더라고요. 헬스장 웨이트 하시는 분들이 이 신발 신고 하셔도 충분히 가능하겠다 싶을 정도로 midsole의 밀도가 굉장히 단단했습니다. 디자인이 너무 이뻐서 신는 동안에 그 부분이 굉장히 아쉬웠거든요. 퓨리 부스트처럼 퀘스천 부스트가 나오면 어떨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피팅 같은 경우는 모양 자체가 끈 구멍이 없고 끈 고리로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꽉 잡아 당겨야지만 피팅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제가 이거 신었던 그대로 모습인데 약간 그 꽉 끈 형태가 되어 버리더라고요. 그런 특징이 있었고요. 그리고 힐 부분에는 뭐 별도 패딩이 조금 들어가 있긴 하지만 로우 컷이어서 그런가 굉장히 힐 슬립도 있고 농구를 하시기에는 이 퀘스천 로우는 별로 추천드리고 싶지가 않습니다. outsole도 이 맨질맨질한 바닥에 뭐 패턴이 되게 단조롭기 때문에 그냥 일상용으로 사용했을 때 그냥 보통 정도의 접지력이다 뭐 이렇게 생각이 들었는데, 문제는 젖은 노면에 가면은 아주 많이 미끄러지더라고요. 접지력도 그래서 좋은 점수를 줄 수 있을 것 같지가 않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리복이라는 메이커를 좋아하거든요. 오히려 어렸을 때는 저는 나이키보다 리복을 더 좋아하는 사람이었는데, 그런 저에게도 퀘스천이라는 신발은 높은 점수를 주기가 좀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분해하기 전에 이 옆에 이 헥사라이트 모양을 한번 떼어봤거든요.
이렇게 떼면 안에, 자, 이렇게 안에 midsole도 보이고 또 바디 소재도 보이는 것 같은데요. 이걸 이렇게 떼서 눌러봤는데요. 얘는 정말 모양입니다. 별다른 헥사라이트 기능도 없고요. 헥사라이트가 잔뜩 들어가 있는 것처럼 여기 이렇게 안쪽에 보시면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막 전체가 다 헥사라이트가 들어가 있을 것 같이 페이크를 해놓은 거죠. 이 중창에 달아놓은 헥사라이트는 신발의 쿠션과는 전혀 별개의 그냥 모양입니다. 그리고 제가 다른 분들 퀘스천 리뷰해 놓으신 거 이렇게 찾아보니까 미드 제품 같은 경우는 이 인솔이 폴리우레탄으로 두껍고 말랑말랑하게 되어 있던데 얘는 그냥 일반 이브이에이 인솔이라 뭐 이런 것도 좀 실망스럽고요. 이 바디 소재는 이 혀 부분, 벡터로고 있는 이 부분만 인조 가죽이고 전체적으로 천연 가죽이 사용되어서 고급스럽고 아, 디자인이 너무 이쁜데 착용감이 많이 떨어져 가지고 아, 저한테는 못내 아쉬운 그런 신발이었습니다. 너무 이렇게 많이 길게 설명을 해드릴 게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 바로 분해해 가지고요. 또 안에 스펙 보여드리면서 어, 설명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해가 모두 끝났습니다. 우선 세로 단면 보여드리겠습니다. 뒤측에만 헥사라이트가 들어있고요. 연장 이브이에이 솔이라고 되어 있는데 어, 조금 특이점이 있어서 보기 쉽게 하려고 여기 이 부분하고 이쪽 부분을 까만색 사인펜으로 칠했거든요. 이 색칠한 부분하고 나머지 부분의 밀도가 다릅니다. 이 흰색 부분은 굉장히 단단하고요. 요 안에 사인펜 칠한 요 안쪽의 폼은 그나마 조금 말랑합니다. 퀘스천 제품에 대한 가수분해 소식은 들어본 적이 없어서 둘 다 이브이에이는 맞는 것 같은데요. 밀도가 다릅니다.
Midsole 앞축의 높이는 대략 십팔 밀리미터 정도 되고요. 뒤축은 대략 이십팔 밀리미터, 약 구에서 십 밀리미터 정도의 오프셋을 가지고 있는 신발입니다. 그 혀 부분은 두툼한 두 장의 스펀지, 그 위에 망사까지 세 겹으로 되어 있어서 흡사 나이키 에스비 덩크처럼 그렇게 두툼한 혀를 갖고 있고요. 그리고 뒷부분에 힐 컵하고 발목 패딩이 보이는데요. 발목 패딩이 좀 도톰하긴 하지만 힐을 그렇게 단단하게 잡아주는 역할은 하지 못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가로 부분이었고요. 자, 바로 이어서 세로 부분, 우선 바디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디는 혀는 굉장히 넓습니다. 두툼하고 굉장히 넓은 혀를 갖고 있는 게 이 신발의 특징이긴 한데요. 이렇게 잡아주는 고리가 없어서 움직임이 자유로운 편이고, 신발의 높이에 비해서 혀의 길이가 그렇게 높지 않은 편이라서 신발을 신을 때 혀도 같이 이렇게 돌아가는 그런 좀 성향이 있습니다. 신었을 때는 워낙 넓고 두툼하기 때문에 돌아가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천연가죽 단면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힐 쪽 커버를 이렇게 드러내면 발목 패딩하고 힐 컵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힐 컵이 요새는 좀 얇은 연질의 힐 컵이 사용되는데 얘는 그거에 비해서는 좀 두꺼운 두께의 힐 컵이 사용되었습니다. 이렇게 두꺼운 힐 컵과 두툼한 패딩이 사용되었음에도 힐 슬립이 일어났다고 생각을 하니까 굉장히 좀 의아하더라고요. 그리고 바디는 얇은 패딩으로 되어 있고 앞코 부분만 에나멜 가죽이 들어가 있고요. 천연 가죽은 요 에나멜 끝부분 여기까지만 사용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바디 확인하셨고요. 다음은 인솔인데요. 소재는 이브이에이고요. 두께는 대략 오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 Strobel board는 보송보송한 면재질, 두꺼운 한 겹으로 되어 있고요. 이걸 제거하고 나면 이렇게 뒤측에 사각형 헥사라이트가 들어가 있는 게 보이고요. 이걸 제가 이렇게 꺼내봤는데 얘도 이 midsole 옆에 달려있는 헥사라이트랑 거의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제가 퓨리 오지 헥사라이트 보여드린 것처럼 그렇게 무너지는 헥사라이트 고유의 특징이 없고 얘도 그냥 단단히 버텨주는 인터벌 구십육에서 보여드린 그 요즘 나오는 거의 뭐 무늬만 있는 헥사라이트고요. 아까 세로 부분 보여드렸던 조금 더 밀도가 낮은 이브이에이 폼이 가로로 보면 상당히 넓게 뒤꿈치 이 부분하고 그 다음에 뒤축 이 부분에 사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뒤꿈치 쪽 충격 흡수 부분하고 그리고 앞꿈치 쪽 충격 흡수 부분은 조금 더 밀도가 낮은 이브이에이 midsole을 사용해서 착용감을 좀 높여주려고 한 것 같은데, 어, 그렇게 따지면 모양이 이렇게가 아니고 약간 요 앞으로 요렇게 돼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긴 하는데 왜 이렇게 만들어 놨는지는 좀 의아하긴 합니다. 오늘도 설명하다 보니까 사이즈에 대해서 또 빼먹었더라고요. 저는 제 농구화 사이즈 이백팔십 사이즈를 주문을 해서 신었는데 신발은 굉장히 길이감도 길고, 어, 반다운 정도 해도 괜찮을 듯 싶었는데요. 반대로 이 toe box가 좀 좁은 편입니다. 그래서 길이감은 길어서 끈을 꽉 매야 되는데 그렇게 신으면은 새끼발가락은 또 압박이 오는, 생김새는 펑퍼짐하게 생겼는데 실제로는 칼발용 신발? 이렇게 표현해야 되나요? 이 얇으신 분 같은 경우는 반 다운도 가능할 것 같고요. 볼 넓으신 분들은 toe box가 좁기 때문에 저처럼 정 사이즈 구매하셔야 되는데 정 사이즈 구매하면 아무튼 길이감은 좀 깁니다. 사이즈 맞추기가 쉬운 신발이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퀘스천 로우 가지고 모두 보여드린 것 같습니다. 보신 영상이 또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에 디테일샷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치고요. 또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